보고 계십니까? 컴프야.
아, 큰일났다, 큰일났다. 괜찮아, 괜찮아. 보지마. 야, 일로, 일로, 일로. 우리 팀 중계 플레이가 좋았어. 이게 랜더스 야구지 원래. 어쩐지 감이 안 잡혀 이제.
뭐 오원석이 있냐 너는?
원석이 무시하지 마라. 치지 마, 반칙. 치면 안 돼. 나 지금 정형 머리 노리고 있는데. 에이! 쫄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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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았지?
진짜같이 열받네요.
또 야구 게임도 실제로 많이 하나요?
마구마구도 했었고 저는 컴투스 프로야구도 어렸을 때부터 해온 게임이어서.
네. 네. 저희 부회장님이 하신다고 소문 들어가지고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저 원래 하고 있었어요. 네.
<laughs> 저는 이삼할로 했었어요.
아, 예.
거의 돈 좀 쓰고 와이프 몰래. 아, 이거 와이프 몰래 이거 자, 잘라주세요. <laughs> 저 저 좀 더 까면 안 돼요?
<laughs> 저 아직 안 깠어요.
좀 더 까도 되고.
어떻게 버려 이거? 방출하기. 너 방출.
조합, 조합해, 조합.
방출 방출. 뭘 조합이야. 얄짤없이 방출. 필요 없어.
최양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막, 막 날리고 그러네.
방출해야지. 안 쓰는 사람은 방출. 대승적인 차원에서 제가 한번 풀어드리겠습니다. 선수를. 빨간색이 좋은 거라 했나? 아니야? 노란색, 초록색.
아, 노란색 초록색.
그럼 빨간색 방출. 제가 이 선수 좀 뽑고. 정훈이 미안해. 방출. 아니 아니. 이십 년도 방출. 선수 뽑아야지. 소지품. 자, 공, 공칠 김원형 나왔는데 능력치가 안 좋네. 방출.
어,
졸았어.
어, 김광현이다.
김광현이다. 십오 년도 못했잖아요. 왜 우리 팀 안 나와요?
어, 랜더스 왜 안 나와?
이거 안 좋네. 저기 이거 김태훈 주면 안 돼요, 카드? 자, 한 번, 한 번만.
자, 일단 있는 거 가지고
보고 계십니까? 컴프야.
패키지를 구단 선택해서 사시는
아,
그럼
거 아니에요?
진짜요?
패키지를 주세요. 이 패키지를 줘요.
돈이 모자라서?
구단 패키지를 줘야지.
아, 구단 패키지 못 사요? 우리가 우리가 못 사?
살 수, 근데 현질해야 돼.
나 있어, 나 돈. 구단 패키지 삼만 칠천 원이네요. 원래 이래요, 게임이. 모든 게임은 모든 게임은 돈이 좋죠.
예.
테니까 바로 하시죠. 이것만 마저 하고.
구단 이거 해요?
예.
오케이 오케이. 걸리면 혼나니까.
아, 이거, 이거 육만 오천짜리도 해.
육만 오천짜리?
어.
육만 오천짜리 할게요.
예. 자, 과도한 현질은 위험합니다. 이거 멘트 좀 해주세요.
네, 과도한 현질은 이 전력 상승에 도움이 됩니다. <laughs> 맞잖아. 우리 팀도 에프에이 데려오고 하니까 지금.
그래.
야, 이거 십일만 구천 원짜리인데 이거는?
아유, 그거 가지 말고.
그걸로 해, 그걸로 해, 그걸로 해.
누가 나올까? 아, 근데 아, 노란 거 한 장밖에 안 나왔어. 돈 썼는데.
야, 최주환! 돈 잘 썼어.
어, 최주환 나왔다. 어, 나는 한 장이야.
어, 이태양 십팔. 어, 십팔 이태양. 나 십팔 이태양 잘했는데?
너 뭐라는 거야?
아니, 이천십팔 년도 이태양 잘해. 커리어 하이 여기 따로 봐봐. 이 카드에 커리어 하이 써있어. 음, 이거 써줘야지. 근데 사진, 사진이 마음에 안 드네.
자, 하겠습니다.
누구 나와요? 나 나와라, 나. 노란색 나왔어. 너 근데 왜 한 장이야? 김선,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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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방출 보고?
박종훈? 야, 이십일 박종훈 지금 좋잖아. 느낌 좋잖아. 내가 전력이 너보다 더 좋다.
저 바로 할게요.
이제 붙으면 돼요?
네. 두 분이서 대결해서 승리한 선수에게는 당연히 이거 이마트 스폰서 쪽에서 삼십만 원 상품권이 있습니다.
네. 상품이 있어요? 아, 진짜요? 우와, 삼십만 원이요? 잠깐 잠깐. 아, 그럼 저 <laughs> 좋아. 쇼스타 성하나 깨라리. 이게 현실이야. 해보자 해보자. 진용이 깨라리. 김태훈 깨라리.
나 버려?
<laughs> 일단 다 좋은 카드. 오케이. 또 요즘 그냥 한 다음에 다 노란색 카드로 바꿨네.
어, 저 그냥 할게요. 저는 바로. 아니야. <laughs>
<laughs> 아, 캐치 잠깐만. 캐치가 흥면이 형. 근데 아, 나 캐치가 없다.
자, 됐어.
알았어 알았어. 네 네, 네.
야, 난, 난 끝났어. 언제 시작할 거야?
아, 이제 하자. 그냥 나 캐치 뽑았어.
어.
오케이.
이거 영상 팬분들이 보고 친추하면 받아주실 거죠?
네.
네.
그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지금 이마트 앱을 다운받으시면 컴프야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이마트 카드 꾸러미를 지금 선물로 드립니다. 많이 다운해주세요.
컴프야 이벤트 페이지에서 퀘스트 달성 시 이마트 오천 원 할인 쿠폰을 지급해드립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이게 선수가 그 좋다고 하는 게 아니야. 이건 실력이거든.
단판이에요? 단판이에요?
단판.
몇 회까지예요?
단판?
몇 회?
지금 몇 회예요 이거?
이거 칠, 팔, 구 할걸?
삼 회인가?
아, 그래?
네, 딱
시작.
뭐 오원석이 있냐 너는?
아, 나 피처 안 좋다고.
야, 승리요정이잖아.
나 지금 투수 안 좋다고.
승리요정이 나 체조 아니야, 일반 타자.
야, 나 숏 바꿨는데 왜 숏 성한이야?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괜찮아, 괜찮아. 보지 마. 야, 일로, 일로, 일로. 자동으로, 수빈 자동인가?
어, 자동.
음흠. 자, 원석이 무시하지 마라. 투구. 자.
원석 볼 좋네.
디셉션이 좋잖아. 쳤어?
아우, 안타.
아, 칠, 팔, 구면 피처 바꿔야 되겠다.
원석이 버려.
어. 됐다. 타임, 타임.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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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어디냐고.
타임, 타임 여기 없어?
너 치지 마. 반칙. 치면 안 돼. 치면 안 돼. 치면 안 돼. 볼이라? 야, 도루. 도루도 하고 여러 가지 하네. 아니, 타임이 없어요. 저 피처 지금 원석이 헬렐레 하고 있는데 <laughs> 지금 체력 떨어져가지고.
아, 볼이 너무 느려.
태훈이가 안 가르쳐 주는 거지 지금.
아, 나도 몰라요.
삼진, 삼진. 근데 삼진.
원석이 백삼십육.
원석이 세레머니도 하고 좋네.
그거.
그거 타선 바꿨는데 나 카드가 왜 안 좋아? 아까 카드 다 뽑았는데.
저장이 안 됐나 봐.
그런가 봐요. 아, 이거. 아,
아.
카드 좋은 걸로 다 바꿔놨는데 지금 이번 타자 이거 회색깔 강민영 뭐냐고. 아, 아, 한 마리가 안 돌아.
아.
아니, 타임이 근데 진짜 없네. 안타. 그렇지, 이루타. 홈런, 홈런, 홈런.
이거 안타?
홈런인데? 아, 잡았구나. 봐봐, 지금 태훈이 카드 노란색이야. 나는 노멀 완전. 원석이 지금 바깥쪽 봤어 난 방금.
나이스 배팅.
봐봐, 이게 선수 차이 이거 너무 많이 나. 이게 그 리틀이랑 지금 프로 하는 것 같아. 이게 선수가 이렇게 좋다고 하는 게 아니야. 이거 실력이 컨디션까지 좋아 저 형이. 원석이 거의 지지 수준인데.
아에레.
놓쳤어.
아. 최지훈이지 또. 야, 공이 너무 느려 얘.
그래, 실투잖아 방금. 투 스트라이크 노볼에 지금. 아, 재훈이 형도 도루해?
<laughs>
근데 도루는 어떻게 하냐? 나는 카드.
여기 너 아니 일단 도로 하려면 주자가 나가야 돼.
아, 오케이. 야, 안타.
아,
안타. 타임이 이거 깃발이 타임 아니야? 깃발은 기권인가?
기권인 것 같은데.
아, 어, 더블 아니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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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아, 리터치, 리터치. 안돼, 안돼.
노수광이 잡겠다는 신호.
누구야 타자 이제?
칠 번 타자 이흥련 선수입니다.
흥련이야.
너는 계속 네 선수한테 계속 <laughs> 한숨 쉬냐?
<laughs> 아,
유격 잡았고요. 빠졌습니다. 원볼.
어, 원석이 지금 혹사인데.
이 구 맞겠습니다. 이 구를 때렸습니다. 유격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
아이고, 성환아, 스윙 범위가 좁네. <laughs>
투구 보겠습니다.
뛰어.
나이스, 흥련이 형 강견이구만. 원석이 잘 버티고 있다.
멈췄고
원래 유망, 어, 안타야. 뭔 또 맥혔는데. 주한이 형은 느린 발이라 도를 안 하겠지.
초구입니다.
살았어. 안타.
성환아, 다이빙. 아, 다이빙 자를 줄 몰라? 나 원석이 바꿔주고 싶어. 이거 지금 이제 또 그 팬분들 또 혹사 논란 또 일어난다고. 지금 이거 그거 없나?
이거?
네, 빈볼. 원석이 헤드샷 퇴장당하면 피처 바뀔 거 아니야, 강제로.
끄네, 끄네.
헤드샷 나 지금 정형 머리 노리고 있는데 머리가 안 맞아. 바로 헤드샷으로 퇴장당해야 되는데 원석이.
오 구를 때립니다. 우측에 안타합니다. 오른쪽 담장 근처 홈까지 들어옵니다.
피치 바꿔. 진짜 눈물겹다.
어, 뭐야?
아우, 왠 줄 알아? 우리 팀 중기 플레이가 좋았어. 성환아, 안타? 안타! 야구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죠. 오케이! 야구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죠. 무사 일, 이루. 무사 일, 이루. 좋아, 신수형 왔다. 텍사스에서 왔다. 지금
일 번 타자 추신수 선수입니다.
이길라고 왔다. <laughs> 순수!
오케이.
어쩐지 감이 안 잡혀 이거.
김강민 선수입니다.
지금 필요한 건 큰 거 한 방입니다.
와!
와! 넘어갔어! 넘어갔어! 야, 넘어갔지? 봤지? 봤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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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야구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죠? 야, 이게 랜더스 야구지. 원래 주자 모아놓고 홈런. 야, 흥분했어, 흥분했어 지금. 흥분했어. 아, 흥분했어, 흥분했어 지금. 와, 소름 끼쳤어. 봤냐? 이게 랜더스라고. 주자 모아놓고 홈런. 야, 손 떨려, 손 떨려. 맞자마자 손 진동 왔어.
아.
와!
오.
쫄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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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았지?
<laughs>
가자, 재미. 와! 실투인데, 씨.
오케이.
어? 아, 무승부다, 무승부.
무승부인데?
무승부.
아, 상품 주려고 했는데 못 주겠네.
아, 반띵, 반띵.
아, 이기, 이기면 줘야 되네.
봤지?
반띵.
이 아름다운 그림.
야, 봤죠?
십오 십오.
이 나왔다. 와, 그래서 쓰리런 칠 줄 알았냐고 내가.
원석이가 진짜 승리인 것 같아요. 회를 안 먹었는데 진짜.
아, 아 맞네. 원석이 그 기운이 또 원석이 고생했다. 아, 재밌었어. 지렸어, 지렸어. 쓰리런. 봤죠? 이게 랜더스거든요.
이게 실제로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와, 이거 실전인 줄 알았어요 진짜. 손에 땀난 이 구 회 말에 동점 쓰리런 보셨죠? 이게 야, 저희 야구입니다. 네, 실전에서도 보여드릴게요. 너무 재밌었어요.
어... 진짜같이 열받네요. <laughs> 동점 쓰리런 맞으니까. 다음에 더 현질 더해서 태양이를 <laughs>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저 재밌는 것 같아요. 친구들이랑 하면. 네.